오늘 남쪽 유다의 두 왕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히스기야, 요시야 왕, 이 두 왕은 우리들의 기억에 좋은 왕으로 기록, 기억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왕이 히스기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기 위해서 참 많이 노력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잘 돼야 되는데 강대국 앗수르가 쳐들어왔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남쪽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힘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 방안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하루아침에 하나님을 의지한 히스기야에게 앗수르 군대 모두를 진멸시키고 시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십팔만 오천 명입니다. 상주 시는보다 많네요. 아니죠. 적죠. 많죠. 훨씬 많네요. <clears throat> 우리 동네보다는 억수로 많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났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이사야 선지자가 해줍니다. 이사야가 한 일이 있습니다. 죽게 되겠다 할 때 그는 벽을 향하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도 들어주셨습니다. 치료해 주시고 또 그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는데 해가 거꾸로 뒤로 갑니다. 뒤로 물러가는, 그리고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주셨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사신들이 찾아왔습니다. 병문안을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이 히스기야는 남쪽 유다에 보여주지 말아야 할 것까지도 싹 다 보여줬습니다. 군사 기밀, 아니면 있어야 안 보여줘야 될 것까지도 싹 다 보여줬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보여줬습니까? 하나도 안 보여준 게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이사야가 이 나라는 곧 망할 것이고 당신의 자녀들은 잡혀갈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히스기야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아멘. 결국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나라가 망하든지 내 자식들은 포로로 잡혀가든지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편안해, 편안하게 사니까 괜찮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 왕, 요시야 왕은 여덟 살의 왕이 되었습니다. 한 스물여섯 살쯤 되었을 때 성전을 수리하고 싶었습니다. 성전을 수리하자 하고 대제사장에게 이야기했는데 수리하다가 율법책 하나를 발견합니다. 발견한 사람도 읽고 마음이 찢어졌고 옷을 찢고 율법책을 왕에게, 요시야 왕에게 가져가서 읽었습니다. 그때 요시야 왕의 반응이 옷을 찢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말을 하면서 선지자에게 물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물어보라고 했을 때 여선지자 훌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좀 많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읽은 말씀대로 요시야 왕이 죽고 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재앙을 받게 된다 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는 편안하게 살 거다. 이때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말씀대로 재앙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평안하게 살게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요시야는 히스기야와 달랐습니다. 히스기야는 멸망해도 괜찮다고 이야기했는데 요시야는 멸망해도 괜찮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바로 거기 율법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읽어줍니다. 너희들 이렇게 살다가는 이렇게 망할 것입니다. 당신들이 이렇게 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고 읽어줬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없앱니다. 성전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유월절을 지킵니다. 지금까지 한참 동안 안 지켰던 유월절을 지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재앙을 조금이라도 늦춰보겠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이 삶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히스기야, 요시야 왕 자신에게는 평안함이 약속이 있었습니다. 너희들은 편안하게 살 것이다 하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뒤에는 재앙이 있을 것을 듣게 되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히스기야는 재앙이 온다고 해도 나는 편안하니까 괜찮습니다.
나 그냥 내 맘대로 살랍니다 하고 살았습니다. 요시야는 재앙이 온다는 말을 듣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자고 열심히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도 그렇게 삶을 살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십니까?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 뒤에는 재앙과 같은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점점 쇠락의 길로 가고 있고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히스기야처럼 나 편안한데 뭐 이렇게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요시야처럼 조금이라도 그것을 늦추기라도 하듯이 그렇게 열심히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나만 편안하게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내 뒤에 어떤 상황이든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백이십육 편이 어떤 배경에서 지어졌는지를 일 절 저기서 이야기합니다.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해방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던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얼마나 기뻤는지 꿈꾸는 것 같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웃음이 가득하고 찬양이 넘쳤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이 절 삼 절에서 반복해서 그들은 즐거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오늘 말씀처럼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라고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삼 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 절이 이어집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아멘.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그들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방은 이스라엘의 남쪽 네게브라는 지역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는 물이 그냥 계속 조금씩 흘러갑니다. 쭉 흘러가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네게브에 있는 시내는 비가 오면 물이 흐르다가 비가 안 오면 물이 없습니다. 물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냥 이게 또랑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는 그런 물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이런 것입니다. 개천이 시내가 평상시에는 말라 있다가 우기에 물이 흐르는 것처럼 지금 포로에서 돌아오는 행렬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포로로 돌아왔던 일 차에 있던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 뒤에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저들이 돌아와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들이 기다렸습니다. 해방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왜 바벨론에 그냥 머물러 살고 가나안 땅 이스라엘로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행렬이, 포로 행렬이 끊어졌을까? 꿈꾸는 것 같았던 포로 귀환이 왜 돌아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곳에서 칠십 년을 살았습니다. 칠십 년 살면 한평생 산 것 아니겠습니까? 그 자식도 태어났습니다. 그곳에서 삶을 버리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낯선 땅이 됩니다. 그들의 생활 터전이 그쪽에 있었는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쪽에 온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삶이 너무 평안한데, 너무 좋은데 이쪽에 와서 개고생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살겠다. 그래서 안 돌아옵니다. 그래서 절망적입니다. 히스기야처럼 자신의 평안함만 구하고 살았으니까 돌아오기 싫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삶에 평안함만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평안하니까 괜찮다고 이야기하고 그것만 꼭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땅에 가서 조금 힘들지만 새로운 삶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까? 오늘 기도의 제목이 그랬습니다. 저기 나오는 것처럼 남방 시내들 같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지금의 평안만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씨 뿌리는 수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 수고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왔는데 돌아온 사람들의 삶이 좋았을까요?
초라합니다. 이러다가는 곧 망할 것 같습니다. 사람도 많이 없고 땅은 넓은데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막 놀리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더 돌아와서 예전의 영광을 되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온 사람들이 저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꿈꾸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육 절에서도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다고 말씀합니다. 비가 내릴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 씨를 뿌리는 자의 간절함, 그건 우리들이 알고 있습니다. 찾다 보니까 감자 심는 옛날, 옛날 몇 년 전입니다. 죽도록 고생한 감자 심는 날입니다. 저는 없었고 <clears throat> 성도님들이 나오셔서 감자를 심었습니다. 감자를 심을 때 완전히 가뭄들 거를 예상하고 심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게 뭡니까? 심으면 잘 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비가 며칠 동안 안 와도 감자 심습니다. 희망을 걸고 심습니다. 농부는 비가 올 것 같지 않은 상황에서도 씨를 뿌립니다. 풍세만 살피고 구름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 지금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안 되니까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애타는 마음으로 울면서 씨를 뿌리러 나갑니다. 씨를 뿌려야 거둘 수 있습니다. 힘들지고 어렵지만 참고 인내하며 수확을 기다리며 씨를 뿌립니다. 기대와 꿈을 가지고 뿌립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사실이 잘 적용되고 있는 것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비 안 와도 씨 뿌립니다. 비가 좀 늦게 오겠지 하고 뿌리지 않습니까? 근데 신앙생활에서는 어떻습니까? 뿌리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열매만 기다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확만 기다리는 사람을 우리는 나쁜 놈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도둑놈이라 그럽니다. 맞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좋은 걸 거두려고 하는 사람 도둑놈 아니면 사기꾼이라 그럽니다. 근데 조금 잘 생각해 보면 이 도둑놈도 나쁜 일을 위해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사기꾼도 다른 사람에게 사기치기 위해서 머리를 많이 굴립니다. 근데 신앙을 가진 성도들은 그들보다 더 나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나 그냥 살아가도 그냥 주기를 기다립니다. 우리가 더 나쁜 놈 아닙니까? 도둑놈보다 사기꾼보다 더 나쁜 놈들입니다.
뿌리지 않고 거두기를 기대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하나님 업신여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기꾼처럼 도둑놈처럼 하다가는 아무것도 못 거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심고 뿌릴 때 영적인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터득한 진리이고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쳐주는 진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눈앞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지금 최선을 다해 씨를 뿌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기쁨으로 거둘 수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재앙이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고도 믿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말씀의 씨를 뿌렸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씨를 그는 심었습니다. 엘리야는 구름 한 점 없는 완전히 마른 하늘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로 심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왔습니다. 바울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변하지 않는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씨를, 씨를 뿌렸습니다. 아무리 앞이 깜깜해도 변화를 위해서 우리들은 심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희망이 보이십니까? 저는 금방 예배 전에 아이고 이래가지고 한 십 년 지나고 나면 이거 큰일 났는데 하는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저도 절망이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이고 십 년 뒤에 누가 나하고 누가 같이 있겠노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절망밖에 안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희망을 심는 겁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심는 것입니다. 심으면 다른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안 심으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나무 심는 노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새벽에도 이야기 드렸고 몇 번 이야기 드린 것 같습니다. 백발에 된 노인이 집 정원에 과, 과일나무를 심고 있었습니다. 그 곁을 지나가던 나그네가 그 어르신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르신께서는 언제쯤 그 나무에 열매가 맺히리라 생각하십니까?
감나무 몇 년 만에 열립니까? 십 년? 좋습니다. 감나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감나무 몇 년 후에 열리겠습니까? 이 노인이 이마에 땀을 닦으며 아마 한 십 년쯤 있으면 제대로 열릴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노인이 나그네에게 다시 묻습니다. 아, 노인의 대답에 나그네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어르신께서 그때까지 살아 계시겠습니까? 그 노인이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허나 그래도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 집 마당에 과일나무에 많은 과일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 부친께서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지금 나도 나의 아버지와 같이 똑같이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심지 않고 물 주지 않는 곳에 자라지 않고 열매 맺지 않습니다. 십 년 뒤에 열매를 거두고 싶다면 감나무 지금 심어야 됩니다. 복숭아는 좀 빨리 열리더라고요. 그거라도 심어야죠. 아니면 포도라도 심어야 돼요. 포도는 더 빨리 열리더라고요. 샤인은 이 년 만에 반 열린다던데 그거라도 심어야지 뭐가 됩니다. 심는 수고, 물 주는 희생, 그 수고가 있기에 열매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힘들어도 지금 뿌리고 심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점점 약해져 갑니다. 오십 년 뒤에 여기 살아계실 분이 저기 있는 애들하고 저 광민이하고 살아있을까요? 저도 오십 년 살까요? 오십 년 살면 오십 년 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 살밖에 안 되니까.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나는 죽지만 내 이곳에 뭔가 남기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 심어야 합니다. 눈물 흘리며 심어야 합니다. 내가 점점 약해져 가지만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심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지금 말씀을 심고 기도를 심고 봉사와 사랑을 심고 믿음을 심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앞이 깜깜합니다. 암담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지금 최선을 다하는 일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두게 됩니다. 지금 눈물 흘리며 말씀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지금 눈물 흘리며 기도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지금 눈물 흘리며 전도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지금 눈물 흘리며 봉사의 씨를, 사랑의 씨를, 희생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지금 눈물 흘리며 믿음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뿌리면 거두게 됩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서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고 그 은혜와 복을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